안녕하세요, 유정훈입니다. 소문만 무성했던 xbox 구입게임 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가 조금씩 준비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유한 게임에 대해서 클라우드 스트리밍을 즐길 수 있는 메뉴 화면이 유출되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xbox 클라우드 게이밍을 즐길 수 있는 웹페이지에 접속 시에 Stream even more games you own or buy 라고 해가지고 번역하면 소유하고 있거나 구매한 더 많은 게임을 스트리밍 하세요 라는 문구에 새로운 카테고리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공개된 게임으로는 Dredge가 있고요, Dying Light 2가 있고요, Hades, High On Life, Marvel's Guardians of Galaxy, Metro Exodus, PGA TOUR 2K23, 그리고 The Crew Motorfest, 더 위쳐 3를 비롯해서 Xbox first party 다양한 게임들이 있는데요. 자, 우선 그 중에 혹시나 거짓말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3개의 게임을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Dying Light 2를 가지고 이렇게 xbox.com 플레이 사이트에서 Dying Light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지금 이렇게 Dying Light 2라고 해가지고 나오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Dying Light 2는 Xbox 게임 패스로 서비스가 되지 않는 게임이지만 지금 이렇게 클라우드 버튼이 있어가지고 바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 현재는 정식 서비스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클라우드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아요. 참고로 이 게임은 제가 지금 구입을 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High On Life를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High On Life를 검색을 하고요. 자, 들어가면은, 자, 마찬가지로 클라우드 버튼이 있는데, 자, 위에 보시면 게임 구매가 필요합니다 라고 해가지고 게임패스 얼티밋을 사용해서 클라우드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참고로 High On Life도 얼마 전까지 xbox 게임 패스에 있다가 지금 내려간 게임인데, 나중에 게임을 구입을 하면 게임 패스가 아니어도 이렇게 클라우드를 통해 가지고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또 마지막으로 The Crew Motorfest 유비소프트에서 나온 게임이 있는데요. 한번 그것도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The Crew Motorfest, 자, 버전이 있고요. 자, 들어가면은 마찬가지로 클라우드 버튼이 있고요. 지금 현재 활성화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아직 게임을 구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게임 구매가 필요하고 게임패스 얼티밋이 필요하다. 그래서 게임패스 얼티밋에 가입을 해야지 클라우드에 접속을 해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 라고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아무튼 구입한 게임에 대해서, 소유한 게임에 대해서 클라우드 스트리밍 서비스가 곧 된다라고 하는데, 빠르면 11월달 안에 된다라고 하는데 아마 조만간 좋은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소식이 업데이트가 되어서 간단하게 영상 찍어서 공유해 드립니다. 여기까지 유정훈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